안녕하세요, 민쿡입니다. 오늘은 산적굴 숨은 퀘스트, 아니죠, 북방이 나오면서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퀘스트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영상에서는 첫 번째 퀘스트, 호박 보조 장신구굴 퀘스트였고요. 호박 보조 장신구굴에서 호박 보조 장비를 제작했지만 실제로 쓸 의미가 없었죠. 여기서 보시면 저도 백옥을 끼고 있습니다. 그냥 백옥 사서 쓰시거나 아니면 백옥 도안 쓰세요. 그게 훨씬 더 편합니다. 자, 두 번째 퀘스트, 신비한 시약굴 퀘스트입니다. 신비한 시약굴 퀘스트를 깨기 위해서는 신비한 시약굴 증표가 필요한데요. 신비한 시약굴 증표, 이것이 어디서 뜨냐? 신비한 시약굴 증표는 이제 산적굴 2층 라인에 보시면 드랍이 됩니다. 신비한 시약굴 증표가 있죠. 신비한 시약굴 증표를 클리어하시면 신비한 시약이 여러 종류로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 받은 것은 이제 피해 저항력 50 증가 15분 동안 유지되는 거고요. 나머지 한 번을 깨면서 어떻게 깨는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적굴 알림판에서도 깰 수 있고요. 그게 아니면 옆에 입문 목록에 들어가서 산적굴 살림판으로, 알림판으로 바로 들어가서 <laughs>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살림판 아닙니다. 알림판입니다. 이제 알려드린다 한다. 그래, 가보자. 신비한 시약굴 발견. 순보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제 순보로 가면 시약을 퀘스트를 받을 수 있고요. 처음에 호박 원석을 3개 주는 거 있습니다. 이것을 깨면 호박 원석 3개를 주고요. 그 다음에 신비한 시약굴 입장 들어가고 싶은가. 증표는 아까 2층에서 드랍된다고 말씀드렸죠. 증표를 가지고 갑니다. 그 다음에 안내 퀘스트를 받아서 깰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깨시면 이번에는 피해 저항력 증가 50이 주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총 50마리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50마리를 잡게 되면 씨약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위험한 피해 저항 씨약 15분이라는 시간 동안 주는데, 솔직히 보조 장비도 그렇고 지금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이 새롭게 이제 산적굴, 이제 신규 유저를 위해서 만든 퀘스트 같은데, 실질적으로 이러한 신비한 시약굴, 이 시약굴이 큰 저희가 사용하면서 의미가 있을까? 이걸 사용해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할까? 실제로는 많이 사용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이제 경험치 폭등 물약이나 이러한 것들을 주게 되면 아마도 신규 유저들이 빠르게 렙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도 현재 이 도사 캐릭은 1부터 다시 키우고 있는 상황인데요. 키우면서 이제 바람의 나라에 대한 이제 도사가 많이 필요하고 바람의 나라에 대한 애정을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총 지금 보면 시약의 청운이라고 50마리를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천천히 천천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2마리째 잡았고요. 보시면 그리고 꿀팁을 하나 또 키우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1부터 키우는 컨텐츠를 진행도 할 예정인데요. 지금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제 레벨 구간 구간에서 이제 길라잡이를 하면서 레벨업을 하고 계실 겁니다. 신규 유저들은 이제 대표적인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꼭 레벨이 달성되자마자 초반에는 푸보를 빨리 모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푸보를 모으는 걸 보여드리면 처음 이상한 걸 많이 팔았습니다. 예를 들면 마력환 이런 것도 팔았고요. 파천비봉을, 이게 좀 꿀팁인데요. 파천비봉을 저는 20푸보에 샀습니다. 특가장터에 가서 사서 626푸보에 팔았습니다. 이게 정말 많은 갭을 이루게 했고요. 약간 창조경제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파천반지, 예리한 파천비봉 사서 레벨업을 하고 또 파천비곤을 제작하게 돼서 팔고, 중간에 보시면 또 파천비곤 팔고 백옥 놀이개 만들어서 팔고, 이렇게 푸보를 벌 수 있는 약간의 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벨이 됐을 때 가장 먼저 맞춰야 되는 게 갑옷, 무기, 투구입니다. 무기도 이제 일정 레벨이 되면 이제 파천 무기 먼저 만드시고요. 빨리 파천 무기 만드시고요. 그 다음엔 금강 무기 빨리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레벨이 됐을 때 그 아이템을 끼고 사냥을 하시는 게 바로 가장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거는 나중에 제가 꿀팁 영상으로 한번 다시 오도록 하고요. 일단 토벌 신비한 시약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되었고요. 퀘스트를 깨고 나면 이제 신비한 시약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실제로 큰 사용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거보다는 성장 폭등 물약이나 이런 게 더 저희 신규 유저나 아니면 새롭게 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하지 않을까. 컨텐츠를 만들 때 이제 컨텐츠를 사람들이 직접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다 깼고요. 지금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게 지금 장비칸을 차지하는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파괴하겠습니다. 의미 없죠. 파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제 신비한 시약굴 증표 퀘스트를 리뷰해보았습니다. 나중에 또 오겠습니다. 바이바이.